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B급 책방을 운영하고 있는 저는 책방 주인 B급바치입니다. 오늘은 포스트 트루스 마지막 영상으로 탈진실이 발생하는 원인 네 번째 포스트 모더니즘과 책을 읽은 저의 후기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 전에 생각보다 빠르게 제 얼굴을 공개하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사실 큰 결심이 있다기보다는 이전에 편집하는 방식이 조금 비효율적이다 라는 판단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얼굴 공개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책 영상이나 성실히 만든 다음에 그런 영상도 편하게 만들 수 있어야겠죠. 그럼 패스! 먼저 탈진실이 발생하는 원인 네 번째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이유로 선정됐을 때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호함을 가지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정의하는 게 어려운 걸 넘어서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읽고 싶은 책을 마음대로 평할 수 있는 것도 이번 포스트 모더니즘이 제게 준 혜택이란 점 역시 부정할 수 없기에 이 내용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책을 기반으로 설명을 계속하자면 기본적으로 지난 삼십여 년간 포스트 모더니즘은 천구백칠십구 년 장 프랑스와 리오타르의 포스트 모던의 조건에서 영감을 받아 천구백팔십 년대 문학비평에 등장한 한 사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마르틴 하이데거, 미셸 푸코, 자크 데리다 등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상을 제시한 핵심 철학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다만 책은 분량상 자크 데리다의 해체주의 비평 하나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해체주의란 글쓴이도 텍스트를 통해 무엇을 의미했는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비평가는 이를 해체하여 정치, 사회, 역사, 문화에 비추어 텍스트를 검토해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이는 이해하고 있던 모든 것을 의심하는 배경으로 작용했으며 범위도 문학에서 시작하여 점점 다양한 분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결과 정답이나 진실 개념이 존재하는 것에도 의구심을 가지게 됐고 여러 해답이 존재할 수 있다, 정답은 없다라는 관점주의로 정착됐습니다. 즉, 객관적인 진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번 포스트 모더니즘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등장합니다. 만일 누군가가 참을 주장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이에 포스트모더니즘은 누군가 어떤 진실을 제시하는 것은 그 사람의 정치적 이념을 드러낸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답합니다. 앞서 언급한 미셸 푸코는 인간의 사회생활이 언어로 규정되지만 언어 자체는 권력과 지배 논리로 가득 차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어차피 진리는 존재하지 않으므로 지식을 주장한 모든 행위는 근본적으로 권위를 행사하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실 포스트모더니즘은 기존 권위에 대한 회의감과 그에 도전한 과정에서 탄생한 철학적 사조로 그 의도가 불순하다고 말할 순 없습니다. 책 표현을 빌리자면 진실이나 객관성 개념에 의문을 제기하는 건 부당하지 않다라는 말과 비슷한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왜곡해서 받아들인 경우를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책은 그렇다고 진실이나 객관성을 완전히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건 도를 넘는 행위라고 비판합니다. 책은 이를 조금 더 확장해서 문학이나 문화를 해석함에 있어서는 괜찮은 수단이지만 자연과학처럼 사실 증명에서는 옳지 못한 태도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즉, 해석에서는 객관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을 자연과학을 포함한 모든 영역에서 객관성이 없다는 것으로 왜곡시켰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가 탈진실에 맞서 싸워야 하는 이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책 칠 장에서는 탈진실에 맞서 싸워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괜찮은 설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우리가 탈진실에 맞서 싸우는 이유는 거짓말쟁이를 설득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오히려 모든 거짓말에 관객이 존재하기 때문이며 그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다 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는 논쟁하는 상대방을 이겨먹기 위해서 탈진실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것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탈진실과 싸우는 것입니다. 개인적 경험에 비추어서 조금 더 설명하자면 가짜뉴스라는 단어가 유행한 이후 신문방송학 전공 수업에서는 종종 가짜뉴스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가 토론 주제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해결책을 저는 제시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탈진실이나 가짜뉴스는 해결이 불가능했고 뾰족한 수도 없는 문제였기에 큰 무력감이 찾아왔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또한 어쩔 수 없는 사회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서 합리화시켰습니다. 한창 무력감에 빠져있을 때 앞서 소개했던 말은 탈진실과 싸워야 할 동기이자 제 무력감을 해결해주는 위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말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설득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이 싸움을 지켜보는 관객을 설득하는 게 목적이라고 말이죠. 이를 기점으로 저는 가짜뉴스나 탈진실을 표방하는 말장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배우는 점도 아주 적지 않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대단한 결과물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모로 이번 책 포스트 트루스는 제 인생의 중요한 책이 됐습니다. 시대적으로 중요한 탈진실이라는 문제를 고민해 볼 수도 있었고 제 삶의 태도도 일부 바꾸는 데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혹시 저처럼 탈진실이나 가짜뉴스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분들에게 전 이번 책 포스트 트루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